도시의 외곽, 경기 수원시 세류동의 한 조용한 골목입니다. 그곳 한쪽에는 누구나 열 수 있는 문이 열린 냉장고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아무런 표식도 화려한 장식도 없는 평범한 냉장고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냉장고에는 도시의 온기가 담겨 있는데요. 바로 이 냉장고는 수원시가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한 공유 냉장고 프로젝트의 첫 번째 냉장고였습니다. 이름 그대로 누구나 넣고 또 누구나 꺼낼 수 있는 그런 냉장고였죠. 냉장고 문 앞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자유롭게 가져가세요. 여유 있으신 분은 채워주세요. 처음에는 의심도 걱정도 많았습니다. 아무나 꺼-, 가져가면 금세 비워버리는 것이 아닐까요? 지켜보는 사람도 없는데 관리가 되겠어요. 그러나 놀랍게도 그 걱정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 지나자 그 냉장고는 채워지고 비워지고를 반복했습니다. 근처 마트는 유통기한이 임박한 과일과 채소를 기꺼이 내어놓았고, 인근 카페 주인은 남은 샌드위치와 커피 등을 넣어 놓았습니다. 퇴근하던 직장인은 아이스크림을 사서 몇 개를 넣고 갔고, 또한 밤이면 동네 어르신이 조용히 문을 열어 우유 한 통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꺼내 갔습니다. 그 냉장고에는 아무도 감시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누구도 남용하지 않았지요. 사람들은 이 냉장고를 수원의 따뜻한 심장이라고 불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냉장고 앞에는 조그마한 게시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사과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세요. 노지에서 재배한, 재배해서 흙이 좀 있지만 싱싱한 채소예요. 그렇게 냉장고 앞에는 대화가 생겼고 대화 속에는 마음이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유통기한이 삼 일 이상 넣은 제품만 넣는 걸로 해요. 한 사람이 하나씩만 가져가는 것은 어떨까요? 라는 작은 규칙들이 세워졌고, 혼자 지내며 반찬 해먹기가 너무나도 힘들었는데 너무 고맙다는 팔십 세가 넘은 할머니의 손편지가 고마움과 함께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누가 주고 누가 받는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채우고 또 누군가는 가져갔지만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사랑으로 이웃이 되었습니다. 경계가 허물어질 때 진짜 공동체가 태어난 것이지요.
이후 수원 전역에는 이런 냉장고가 더 많이 생기게 되어 이천이십오 년 여름 기준 삼십구 개의 공유 냉장고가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역마다 그 공유 냉장고의 이름은 달랐지만 뜻은 같았습니다. 행복 냉장고, 사랑이 자라는 냉장고, 온정의 냉장고. 이 냉장고들은 도시의 한 모퉁이에서 끊임없이 누군가를 위해 흐르는 그런 강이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게, 그러나 멈추지 않고 흘러가는 강 말이지요. 어느 날 기자가 물었습니다. 이걸 누가 관리하는 건가요? 관리요? 따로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조금씩 보태고 조금씩 가져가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냉장고가 비지를 않아요. 처음에는 그냥 도와야겠다는 마음뿐이었는데 이제는 이 냉장고를 통해 나 역시도 도움을 받고 또한 우리가 이웃이구나, 서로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배우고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냉장고 앞에서는 누가 주인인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름도 없고 주도권도 없고 어떤 조건도 없었지요. 이 냉장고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것이 단순한 어떤 선행을 넘어 오늘을 사는 내가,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실천할 수 있는 삶으로 드리는 작은 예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따뜻하게 피어나고 하나님의 정의가 작은 제도 안에 스며들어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따뜻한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그리고 그 선행을 통해 또한 어떤 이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얼굴이 비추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역시 들었습니다. 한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거창한 제도나 운동이 아니라 사람 사이에 흐르는 따뜻한 공기이다. 우리가 함께 본 이 냉장고가 바로 따뜻한 공기 한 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 냉장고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시는 것만 같습니다. 너희의 믿음은 다른 이들을 향해 흐르고 있느냐? 너희의 예배는 거리의 정의로 이어지고 있느냐라고 말이지요. 이제 아모스 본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아모스 시대는 겉으로 보기에는 황금기와 같은 그런 시대였습니다.
군사적으로는 안정되었고 경제적으로는 매우 풍요한 시절처럼 보였습니다. 국경은 다윗 시대처럼 확장되었고 무역은 활발해졌으며 상류층 또한 생겨났습니다. 거리는 활기차 보였고 왕의 궁정에는 상아 장식이 깔리기 시작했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 같아 보였습니다. 경제적인 눈부심을 넘어 종교적으로도 성전에는 제사가 끊이지 않았고 백성은 정기적으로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노랫소리가 울렸고요. 향기로운 제물이 타올랐습니다. 종교적 열심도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선지자 아모스의 눈에는 그 모습이 전혀 즐거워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돈이 있는 자들은 가난한 자의 옷을 담보로 빚진 자를 신 한 컬레에 팔았으며 법정에서는 정의롭지 못한 뇌물이 공정한 추를 기울게 만들어 판결을 뒤집었습니다. 성문 앞 재판장은 불의로 기울어져 있었고 가난한 이들의 탄식은 땅끝까지 메아리 쳤습니다. 그들의 입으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했고 그들은 여전히 예배를 드렸지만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하나님의 공의도 정의도 사라진 자리였습니다. 아모스는 그 모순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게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의 형식으로 하나님을 섬겼지만 그 제사가 공의와 정의의 삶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리며 성전 안에서는 손을 들었지만 성전 밖에서는 이웃의 손을 외면하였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절기를 미워하며 너희 성회를 기뻐하지 않겠다. 너희 노랫소리를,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치게 하라 라고 경고하며 선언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제사 자체를 싫어하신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셨습니다. 삶과 단절된 예배, 행함이 없는 신앙, 흐르지 않는 믿음을 싫어하신다는 뜻이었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예배당은, 예배는 예배당을 끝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야 합니다. 우리의 제단에서 시작된 신앙이 삶의 자리로 흘러가야 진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아모스의 외침은 확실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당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공의와 정의가 흐르는 거리 위에 계신 분이시다라고 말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물이 고이면 어떻게 되죠? 썩습니다. 강이 흐를 때만 생명이 삽니다. 우리의 신앙도 흐르지 않는다면 어쩌면 부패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전 안에서만 노래하는 것보다 성전 밖에서 이웃의 고통을 듣는 귀를 더 귀하게 여기십니다. 공의와 정의가 멈춘다면 그곳에 아무리 화려한 제사가 있어도 하나님은 거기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자주 듣는 말, 공의와 정의, 어떤 뜻을 가진 단어일까요? 청년부에서 얼마 전에 함께 공부했는데요. 잠깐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공의라는 단어입니다. 공의라는 이 단어는 관계 속의 올바름을 가르치는, 가르키는 단어입니다. 슬픈 일을 당한 친구를 보고 나는 그 일을 당하지 않았지만 힘들어하는 친구의 아픔이 내게 전해져서 그 모습이 나의 일처럼 마음이 아파올 때, 그래서 그 친구와 함께 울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관계가 바르게 서 있구나, 너희들의 관계가 올바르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공의의 마음입니다. 즉 공의란 누군가 울 때 함께 울고 누군가 억울할 때 그 곁에 서주는 것, 그것이 바로 공의의 첫걸음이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정의란 무엇일까요? 정의는 저울을 떠올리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법정에 가서 법정에 가면 볼 수 있는 바로 저울추 말이죠. 성경에서 정의라고 번역된 히브리 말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바로 재판입니다. 정의는 공정한 재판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판이 열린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재판장이 옳은 판결, 판, 판결을 하면 어떤 결과가 따르게 될까요? 억울했던 사람은 기쁨으로 돌아갑니다. 즉 구원을 받게 되지요. 하지만 불의한 사람은 심판을 받아 결국 자신의 죗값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정의라는 뜻에는 재판, 그리고 판결, 기쁨, 구원, 그리고 심판이라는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올바른 재판을 통해 억울한 사람은 기쁨으로 돌아가고 불의한 사람은 그에 합당한 벌을 받고 돌아갈 때 우리는 이 전체를 가리켜 정의롭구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겠습니다. 하지만 아모스 시대는 정의가 땅에 떨어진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공정한 재판을 해야 할 재판장이 뇌물을 받고 구분 판결을 하고 가난한 자의 송사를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가, 값싼 노동력을 착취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 부자가 되었다라고 착각했습니다. 정의는 불의한 구조를 바로잡는 바른 결단이겠습니다. 또한 억눌린 자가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돕는 일이기도 하겠습니다. 이 땅의 불균형한 힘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균형 있게 돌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로운 세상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도 않으시며 가난하다고 외면하지도 않으시며 권력이 있다고 편을 들지도 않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즉, 공의는 한 사람과 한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되고 정의는 시스템의, 공동체의 시스템에서 결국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공의가 없는 정의는 어쩌면 차가운 제도에 불과하고 또한 정의가 없는 공의는 감정적 연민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입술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멈추지 말고 흘러가라입니다. 예배가 아무리 뜨거워도 그 열심이 이웃의 아픔으로 흘러가지 않으면 그것은 어쩌면 멈춘 신앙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도의 소리가 아무리 커도 그 기도가 가난한 이의 신음과 닿지 않는다면 그것은 막힌 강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 묻습니다. 너희의 예배는 어디로 흐르고 있느냐? 너희의 믿음은 누구를 향해 흘러가고 있느냐라고 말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곳곳에도 찾아보면 공유 냉장고와 같은 작은 사랑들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채우고 누군가는 꺼내가지만 모든 자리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의 삶이 그 강의 한 줄기가 되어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린 우리의 찬양이 이웃의 눈물을 닦는 손길로 흐르고 하나님께 올린 우리의 기도가 억눌린 자를 일으키는 힘으로 흘러갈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희의 관계가 참으로 공의롭구나. 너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참으로 정의롭구나 라고 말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안에 공의와 정의의 마음을 다른 이들에게 강같이 흘려 보냅시다. 그 흐름이 이 교회를 살리고 이 지역 사회를 살리며 사람을 세우고 사랑으로 도시를 따뜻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 흐름에 귀하게 쓰임받는 동신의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